제이십구 회 달성군민의 날 기념 군민체육대회가 지난 구일 달성종합스포츠파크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빛나는 열정으로 도약하는 달성이라는 슬로건 아래 달성군이 후원하고 달성군 체육회가 주최한 이번 대회는 최재훈 달성군수, 추경호 국회의원, 김은영 달성군의회 의장을 비롯한 내빈과 지역주민 일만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세대와 계층, 지역을 뛰어넘어 달성군민 모두 하나가 된 축제로 펼쳐졌습니다. 개회식에서는 각 읍면 선수단의 개성 있고 화려한 퍼포먼스와 풍물단의 공연이 본격적인 군민체육대회의 시작을 알렸으며, 군민의 날을 맞아 달성군민상과 자랑스러운 달성인상을 시상해 달성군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고 위상을 드높인 이들에게 감사를 전했습니다. 체육대회를 하면 빠질 수 없는 성화 행사는 매년 대회 전날 비슬산 천제단에서 진행해왔던 성화 채화를 올해는 현장으로 옮겨와 진행했습니다. 채화된 성화는 주요 내빈 등을 거쳐 마지막으로 최석규 달성군 체육회 부회장, 빈중희 달성군 체조협회장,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전국소년체육대회 조정 더블스컬 종목에서 금메달을 목에 건 서재중학교 김강우 선수와 김도현 선수에게 전달되며 제이십구 회 달성군민의 날 기념 군민체육대회의 성화를 밝혔습니다. 대회는 생활체육, 육상, 민속 경기와 읍면 대항전을 비롯해 단체 줄넘기, 피구 경기가 포함된 초중등학교 대항전 등 총 스물한 개 종목으로 진행돼 열띤 응원 속에 열렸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사랑의 차 나누기, 심폐소생술, 전통놀이 체험, 타투 스티커 붙이기, 키링 만들기, 안마봉사 등 다채로운 부스가 운영돼 체육대회에 참가한 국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최재훈 달성군수는 이번 대회가 다시 한번 달성의 저력을 보여주고 더 큰 발전을 다짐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대회를 주관한 김성재 달성군 체육회장은 국민체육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선수단 및 관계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생활체육의 활성화와 저변 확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